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입니다. 네, 여기는 총 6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1층 왕테라스, 2, 3층 기준층, 4층이 복층인데요. 복층은 방 5개, 6개까지 나옵니다. 또한 광주역까지는 자차로 한 7, 8, 9, 10분 정도면 도착하고요. 광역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강남 잠실역까지 출퇴근 가능하고요. 네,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가능한 현장입니다. 전용 면적이 32평, 실사용면적이 31평 나오는 단지입니다. 대지가 32평이라서 상당히 크죠. 얘는 이제 경비실입니다. 그래서 공원을 조그맣게 품고 있으면서 동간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경남향으로 되어 있어서요. 햇빛이 하루 종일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공원, 아주 작은 공원이지만은 주민들께서 쉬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32평이다 보니까요, 주차 충분히 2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널찍한 곳, 또 시원한 동네 찾은다면 여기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테라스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테라스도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요런 구조의 테라스, 넓은 곳이 있고요. 또 타입이 두 가지인데요. 실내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도 있습니다. 보십시오. 주차 공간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주차 스트레스 받지 않는 곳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끝에 동은요, 복층이 정말 멋집니다. 꼭 확인해 보세요. 복층 찾는 분들. 또한 장애인 휠체어 리프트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동이에요. 그래서 여기 탑승하셔갖고 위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자, 엘리베이터도 장애인 엘리베이터로 해서 12, 3인용 아파트형이죠. 여기는 실내입니다. 거실 쪽 보시게 되면 실링팬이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앞에서 테라스 나가는 공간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기는 6동, 동간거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 이유는 대지가 32평 나와서 그래요. 그러니까 답답하지 않은 단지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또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자, 실사용 면적이 몇 평이라고요? 31평 정도 나와서 집이 작은 집은 아닙니다.
도보 생활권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리프트 타고 올라오시던가 아니면 엘리베이터 타고 내리셔서 세대에 이제 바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좌우에 신발장 한쪽 되어 있지만 또 한쪽은 벽지 아니고 600, 600짜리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이고요. 중문은 브라운즈 3연동 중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면 시원한 맛이 있는데요. 먼저 들어오면서 바로 우측에 첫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좌측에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작지가 않습니다. 주방 보시게 되면 좌측으로 냉장고 두 대 들어갑니다. 양문형 냉장고. 식탁 지금 4인용 두었는데요. 6인용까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방이 작지가 않아요. 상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돼서 집안이 깔끔합니다. 또한 간접 조명 되어 있고요. 이쪽에 전기 콘센트 되어 있어서 이쪽에도 하나 되어 있고, 그래서 자그마한 전자제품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콘센트가 이쪽에도 있어요. 믹서기나 토스트기 사용하기 좋고요. 아래쪽 수납 공간도 아주 좋습니다. 식기세척기 시공되어 있고요. 삼성전자 걸로 되어 있네요. 우측은 밥솥 두는 공간, 다용도실인데 보조주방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냄새나는 음식 조리할 때 여기서 하시면 좋겠죠. 다용도실이 넓습니다. 깊게 되어 있고요. 하측 후드 되어 있고 인덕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도 심플합니다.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 또 여긴 거울도 색깔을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은은한 게 이쁘네요.
이 공간에다가 하부장 같은 거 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방 세 번째 안방인데요. 네, 천장 고가 상당히 좋습니다. 안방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킹 침대를 두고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다간 또 아치 형태의 드레스룸이 있고요. 우측으로는 붙박이장, 좌측으로는 시스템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넉넉할 것 같아요. 안방 욕실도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또 환기창 되어 있고 작지 않다는 것이죠. 좌우로 수납장 되어 잘 좋네요. 네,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소파를 우측에 두는데요. 이렇게 두고 반대로 두셔야 됩니다. 또 천장 쪽엔 실링팬 되어 있어서 무덥지 않은 날 이 팬만 돌려도 시원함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타입은 바로 앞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시스템 창호 앞에 나가면 널찍한 대형 테라스입니다. 지금은 데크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베큐 식사하셔도 되고 어린아이들 여기서 자전거 타도 됩니다. 위에다가 어닝 같은 거 하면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상당히 크네요. 아마 거의 테라스 사는 분들 보면 거의 상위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여름에 수도도 되어 있어서요. 물놀이 하셔도 되고 전혀 멀리 안 나가고 집에서 캠핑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텐트 같은 거 쳐놓고 바베큐 구워서 드시면서 가족과 오손도손 이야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분양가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전화로 한번 주시고요. 실입주금 3천 정도면 들어올 수 있는 현장이니까요. 네. 벽등도 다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에 보시니까 수도도 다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 한쪽에 여기 이제 경계석 있는 데다가 담을 쓸 거고요. 이런 데다가 텃밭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텃밭 하셔서 바비큐 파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